또 옐레스나 퀘스트입니다. 옐레스나 너무 많이 말해줘가지고 <laughs> 어딘지 아시죠? 마그레이브 있고 키오바사드예요. 조각나무무리에서. <laughs> 알겠죠? 키오바사드에서 마그레이브, 그 다음 오른쪽 가면 엘레스나. 자, 츠베미르에서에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얘 맞아? 이거 왜 안 돼? 아, 나무기사 조각품이라는 걸 사야 되나 보네.
이건.
잘란에게 나무기사 조각품을 가져가라고? 잘란한테? 옆에 보면은 마그레이브. 아, 이거 그거구나. 이 잘란이 뭐냐면은 지난번에 이제 그 엄마가, 엄마였나? 엄마가 기사단 그쪽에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뭐 엄마의 과거를 어쩌고저쩌고 뭐 그런 거 퀘스트였어요. 어떤 퀘스트인지 확실히 기억은 안 나지만. 그래서 그것에 대한, 어, 엄마에 대한 기억? 아, 그건 아닌 것 같고, 기사단에 대한 뭐 수집품 같은 거 뭐 그런 걸 가, 갖다 달라 그랬거든. 잘란코스트한테 당신이 기사 조각품을 좋아할 것 같더군요.
제 친구들 모두 이런 조각품을 갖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늙은 목공예가가 야영지에서 등불을 켜놓고 남는 나무 토막으로 이걸 만들곤 했죠.
아무튼 무슨 기억에 관련된 거를 갖다 달라 했어.
그 목공예가는 어느 날 밤 숲속으로 사라졌습니다.
꼭 기사단이 아니, 아니라도.
다른 나무꾼들과 함께 수색해봤지만 찾지도 못했고 묻어주지도 못했죠.
어? 아, 요거는 좀 긴 퀘스트네요.
혹시 그 사람이 아직 숲속에 있을까요?
갖다 주는 것뿐만 아니라
아, 죄송합니다. 선물을 가져오셨는데 끔찍한 이야기로 살해했군요.
아무튼 얘가 말했으니까 가야겠죠.
아, <laughs> 저는 어머니가 기사였다는 사실을 자랑스럽게 여기기로 했습니다. 이 인형을 보니 기사들이 모두에게 희망의 상징이었던 시절이 생각나는군요.
아, 뭐야, 가는 거 아니었어?
진심으로 고맙습니다.
끝이야. 정의로운 인형 퀘스트 완료됐습니다. 음, 뭐야? 폐품 보관함. 예, 폐품 보관함 나이스. 미지의 수정 한 개 그대가. 와, 대박. 홀리 쉣.